대부분의 초보 트레이더들은 하루에 천 달러 이상을 벌어야 성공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진짜 프로 트레이더들의 시작은 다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루에 단 이백 달러, 하지만 꾸준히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실전 수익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한 원장의 실제 매매 사례를 바탕으로 하루 이백 달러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셋업, 리스크 관리, 그리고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심플한 전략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지금 이 강의를 꼭 다섯 번 이상 반복해서 시청해주세요. 오늘 이 목표가 여러분의 트레이딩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핵심 주제입니다. 바로 목표 재설정의 중요성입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하루에 천 달러를 버는 걸 목표로 삼습니다. 당연히 멋진 숫자죠. 듣기에도 뭔가가 성공한 느낌이 들고요. 하지만 문제는 이 숫자가 너무 과도한 기대치라는 겁니다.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무리하게 진입하고 리스크를 과도하게 잡다 보면 결국 돌아오는 건 번아웃과 심리적인 손실입니다. 그래서 함투사에서 강조하는 건 처음에 하루에 이백 달러라는 훨씬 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라는 겁니다. 이 정도면 월 사천 달러 정도가 되겠죠. 삶을 유지하기에도 충분하고 무엇보다 꾸준함을 만들 수 있는 수준입니다. 트레이딩은 단거리 질주가 아니라 장거리 레이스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를 잡지 마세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첫 발걸음, 그게 바로 하루에 이백 달러 수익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필 이백 달러일까요? 이 숫자가 그냥 적당해서 그런 건 아닙니다. 하루 이백 달러면 한 달 기준으로 사천 달러, 즉 한국 돈으로 오백팔십삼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거는 단순한 수익 그 이상입니다. 월세를 사시는 분들이나 뭐 식비, 생활비를 포함해서 현실적으로 트레이딩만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기준선에 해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금액은 심리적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과하지 않기 때문에 감정적인 부담 없이 반복 훈련하기에 딱 좋습니다. 결국 우리는 습관을 만들고 기술을 다듬고 그걸 통해 일관된 성과를 유도하는 게 목표잖아요. 그래서 하루 이백 달러는 단기 수익을 넘어서서 장기적인 성장 기반이 되는 금액입니다. 하루에 이백 달러를 벌기 위해서 필요한 핵심 요소는 딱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갖춰지면 그 다음부터는 반복만 남습니다. 첫 번째는 고확률 셋업입니다. 자신이 이해하고 반복 가능한 검증된 셋업이 있어야 됩니다. 무작정 진입하는 게 아니고 기대 수익률이 높은 자리에만 노려야 되죠. 두 번째는 파동 선정 능력입니다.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지금 움직이는 종목을 잡음 없이 뽑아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결국 스캘핑 성공률과 직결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리스크 관리 구조입니다. 하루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수익을 지키는 법이 더 중요합니다. 한 번 거래에서 얼마를 잃을지 그 금액을 미리 정해놓는 게 리스크 관리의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를 갖추면 하루 이백 달러는 그냥 숫자가 아니라 반복 가능한 시스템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써먹을 수 있는 대표 셋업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함투사의 시그니처 기법인 가격 변동성을 활용한 추세 눌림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이름 그대로 강한 추세와 볼린저 밴드의 확장을 활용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수익은 극대화하는 기법입니다. 먼저 전제 조건입니다. 이 전략은 나스닥이나 골드처럼 변동성 있고 유동성이 큰 종목에서만 활용도가 높습니다. 움직임이 적고 거래량이 없는 종목에서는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는 진입 조건입니다. 십오 분봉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과 중심선 사이에서 가격이 강하게 반응하면서 추세가 살아있을 때 눌림 구간을 노립니다. 그리고 핵심은 바로 익절 전략입니다. 진입 후에 무조건 스탑 게임을 적용합니다. 스탑을 점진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시장 흐름에 따라 최대 수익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최대 손익비는 두 배 이상도 쉽게 나올 수 있고 손실이 났을 때도 미리 정한 선에서 정확하게 컷이 됩니다. 이게 바로 함투사에서 가장 애용하는 고확률 추세 전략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이제 실제 차트를 통해서 가격 변동성을 활용한 추세 눌림 전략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게 십오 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오 분입니다. 먼저 십오 분봉을 보면은 이렇게 우상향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밑에 차트가 바로 가격 변동성 차트입니다. 가격 변동성 차트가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이 바로 이제 변동성 활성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지금 제가 네모 박스 친 부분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상승으로 이미 잡혔고 변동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정말 수익 내기가 너무나 쉬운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구간에서 매매해서 모든 구간에서 수익을 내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초보자분들은 추세가 확실하게 나오는 구간에만 들어가시는 게 좋죠. 그래서 요거를 오 분봉으로 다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오 분봉도 마찬가지로 눌렀다가 올라가고 눌렀다가 올라가고 이런 그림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분으로 변동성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오 분봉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눌렀을 때마다 계속 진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관리하냐면 스탑을 점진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이 상승 추세를 따라가게끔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진입을 한다면 계속 올라갈 때마다 최소 손절 라인을 잡는 겁니다. 지금 이게 얼마나 올라가는지 감이 안 오실 텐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골드입니다. 자, 이백십 핍 정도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승에서는 백칠십 핍, 세 번째 상승에서는 이백사십칠 핍입니다. 요게 아까 변동성이 활성화를 했던 그 구간을 어, 형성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백십 핍이라고 하는 것은 일 핍당 한 계약 기준 십 달러이기 때문에 이천백 달러 정도의 수익, 그리고 천칠백 달러 정도의 수익, 그리고 이천사백칠십 달러 정도의 수익입니다. 자, 여기서 최소 여러분들이 하루에 이백 달러 정도만 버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구간을 다 먹어도 좋겠지만 이렇게 변동성이 활성화될 때는 아무 때나 사도 수익이기 때문에 최대한 확률이 높은 자리에 사야 되겠지만, 이렇게 추세, 이 파동이 형성이 됐을 때는 떨어질 때도 사도 수익이고 올라갈 때 사도 수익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목표하고자 하는 하루에 이십 핍이죠. 일 핍당 십 달러이기 때문에 만약에 계약수를 확 줄인다라면 영 점 일 계약으로 진입했을 때 이 이백십 핍을 다 먹는다고 하더라도 이백 달러입니다. 대신에 손실은 훨씬 더 작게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정리하면 십오 분봉에서 변동성이 활성화된 걸 확인하고 눌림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오 분봉에서 진입 타이밍을 포착하고 그 다음에 스탑을 따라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매번 똑같은 흐름이에요. 추세가 명확하게 살아있는 상황, 그리고 눌림목에서 진입하는 거, 그리고 스탑 로스를 점진적으로 끌어올리는 관리 전략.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long signal, long signal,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롱 시그널, 이런 식으로 시그널이 반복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모두 시그널 기반 진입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를 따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수익률만 보면 굉장히 인상적이지만 이 모든 것은 단순히 예측이 아니라 반복 가능한 구조화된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짧은 시간에 반복적으로 이백 핍 전후의 수익을 쌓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강조하는 하루에 이백 달러 전략의 현실적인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단 하나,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셋업이 나올 때만 실행하는 것. 그게 바로 진짜 트레이더의 자세입니다. 자, 이번에는 최근에 연구하고 있는 굉장히 흥미로운 전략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squeeze candle을 활용한 비오에스 trading 전략입니다. Breakout of Structure라는 뜻인데, 이런 식으로 지지가 형성이 돼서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서 다시 되돌림이 나올 때 진입하는 방법이에요. 오늘 강의를 찍는 날짜가 사월 십일인데 수익이 이만 사천오백칠십 달러가 났습니다. 자, 나스닥도 매수로 들어갔고 골드도 매도 들어가서 이렇게 두 번 만에 이만 사천 달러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강하게 변동성이 들어오면서 깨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engulfing candle이 다 보실 겁니다. Engulfing candle이 요 장대 양봉 있죠? 요게 바로 스퀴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퀴즈라고 하는 것은 매수를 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유도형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유도형 캔들이 나온 뒤에 이 저가 부분을 무섭게 깨버리죠. 그럼 여기 고점에서 들어갔던 사람들은 다 손절을 하겠죠. 그럼 손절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하게 되돌림을 준 다음에 여기서 매도를 진입해서 수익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절은 팔십 핍, 그리고 익절은 백사십 핍 정도 수익을 내서 이제 열 계약이니까 백사십 핍을 다 수익을 내진 못했고요.
백이십 pip 정도 수익을 내서 만 이천백칠십 달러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결론적으로는 삼만 칠천 달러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수익이 났는데요. 제가 이거 수익을 뭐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반복 가능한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함투사에서 배우셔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지금 저같이 이렇게 하루에 지금 삼만 칠천 달러면은 거의 한국 돈 기준으로 하루에 오천사백만 원, 하룻밤 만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옛날에 저도 하루에 뭐 적게는 십만 원, 많게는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나가면서 지금까지 수익으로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반복 가능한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방금 전에 제가 수익을 냈던 이 전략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정확한 셋업과 진입 기준, 그리고 무엇보다 기계적인 손절 관리가 전제가 되어야 가능한 결과입니다. 저 사람 매매 잘하네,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제가 왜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냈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체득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시게 되면 하루에 이백 달러, 정말 꿈 같은 숫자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앞으로 비오에스 전략은 저희 함투사 채널에서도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볼 예정이고, 초기 목표를 천 달러로 잡게 되면 자주 손절하고 감정적인 트레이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이백 달러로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심리를 먼저 안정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과거에 뭐 지난달에 천만 원을 날렸든 오백만 원을 날렸든 상관없어요. 얼마를 날렸든 간에 일단 여러분들 수익이 안정화가 되려면 하루에 이백 달러 이상, 이백 달러로 딱 맞춰서 수익을 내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 원칙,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초보 트레이더들의 흔한 실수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다섯 가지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피해야 될 행동들입니다. 첫 번째는 미장 시작 직후에 무리한 진입입니다. 열 시 반에서 열 시 삼십오 분, 이 오 분 사이에 정말 변동성이 크거든요. 그때는 정말 초고수 트레이더가 아니면 수익 내기 힘듭니다. 그래서 무조건 미장 시작 직후에서는 무리한 진입을 피하자는 것이고, 그 두 번째는 확인 없이 돌파 매매를 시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래량이 안 붙었거나 변동성이 죽어 있는데 그냥 느낌상 아 이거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진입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위험하고요. 그 세 번째는 포지션 사이징을 무시하는 겁니다. 지나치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약수에 비례해서 포지션 사이징을 조절하셔야 되는데 너무 큰 사이즈로 들어갔다가 작은 흔들림에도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 포지션 사이징은 생존과 직결되니까 꼭 여러분들 체득하셔야 되고요. 그 네 번째는 손익비 고려 없이 진입하는 겁니다. 단순히 수익만 생각하고 아 이거 가면 얼마 벌겠네 만 생각하는 경우에는 실제로 리스크가 훨씬 큽니다. 손실 가능성부터 계산하는 습관이 필요하고, 다섯 번째는 매매 복기 미작성입니다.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인데 복기 안 하면요 여러분들 실력이 절대로 쌓이지 않습니다. 복귀 없이 성장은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오늘부터라도 트레이딩 복귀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행동만 남았어요. 첫 번째는 육십 일간 이백 달러 목표를 유지하는 겁니다. 육십 일이면 삼 개월이거든요. 목표는 단 하나예요. 무조건 하루 이백 달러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백 달러도 필요 없어요. 오백 달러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하루에 이백 달러입니다. 무조건 하루에 이백 달러. 욕심 부리지 않고 일관성을 만드는 훈련이에요. 이거 무조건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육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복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매일매일 자신의 매매를 복귀하셔야 돼요. 복귀 안 하면 그날의 배움은 그냥 사라집니다. 세 번째는 B급 셋업만으로 훈련하는 거예요. 이 육십 일 동안에는 수익률이 크지 않아도 확률 높은 셋업만 트레이딩 하세요. 모든 매매는 확률과 손익비가 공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확률이 높으면 수익률이 짧고 확률이 낮은 대신 수익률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손익비 트레이딩하는 A급 셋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룰 필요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수익을 크게 냈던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A급 셋업입니다. 그래서 한번 수익 낼 때 정말 길게 먹잖아요. 이런 매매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하실 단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들은 이 B급 셋업, 그러니까 하루에 짧게 짧게 스캘핑, 하루에 한 번 들어갈 때 이십, 이십 핍, 삼십 핍 요 정도만 가지고 육십 일 동안 꾸준히 훈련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뒤에 여러분들이 A급 셋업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A급 셋업 같은 경우에 잘 배우시면은 하루에 천 달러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 전에 무조건 B급 셋업을 육십 일 동안 매일매일 그것만 하셔야 돼요. 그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기초 없이 확장하려고 하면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멘탈이 버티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육십 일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실습이 아니라 성공적인 트레이딩 인생을 위한 초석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정리하면 딱 육십 일만 하루에 이백 달러에 집중하세요. 그 사이에 셋업 이해력, 리스크 감각, 복귀 습관까지 모든 습관이 자리 잡게 될 겁니다. 자, 트레이딩은 기계처럼 하는 순간부터 진짜 실력이 됩니다. 하루의 실전 전략과 셋업 구성, 그리고 리스크 관리 방식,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실천하실 차례입니다. 자, 하지만 혼자서 하려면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 훈련을 같이 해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바로 저희 함투사 네이버 카페인데요. 자, 지금 영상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함투사 공식 트레이딩 카페에 무료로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하시게 되면은 신고가 눌림목 지표, 그러니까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어, 이백 달러 하루에 실현 가능한, 누구나 사용 가능한 지표를 조건 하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이백 목표를 할 수 있는 인사이트, 그리고 다른 트레이더들과 실시간 셋업 공유, 하루 복귀, 그리고 토론까지 할 수 있는 함투사 커뮤니티 공간까지 여러분들 들어와서 소통하실 수가 있고요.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시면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신고가 눌림목 지표, 그리고 메타파이브 트레이딩 셋업도 같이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시장은 혼자 싸우는 곳이 아닙니다. 함께 훈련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 함투사 카페에 같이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